오늘 레위기 칠 장을 보았습니다. 굳이 오늘 말씀의 제목을 붙인다면 관계에 실패하면 예배에도 실패한다, 뭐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기를 원합니다. 아, 좀 화목제물에 대해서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좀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화목제는 관계가 되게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목제는요, 의무적으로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자원하여 드리는 제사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굳이 드리지 않아도 되는 제사가 화목제물이었습니다. 뭐 번제나 소제물 또 다른 것들은 좀 의무적인 내용들이 있잖아요. 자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다른 각도에서 살펴본다면 하나님과 관계가 좋지 못한 사람은 화목제를 잘 드릴까요, 안 드릴까요? 잘 안 드린다는 거예요. 관계가 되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관계가 좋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이런 게 하나님과 관계가 좋은 거겠죠. 감사하면 뭐를 드려요? 화목제를 드리는 거죠. 또 하나님께 서원하는 마음, 또 작정하는 마음, 이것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다는 표현이겠죠. 그런 사람은 자원해서 서원제도 드리고 자원의 예물을 드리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누가 하나님께 자원해서 헌신할까요? 하나님과 관계가 좋은 사람이 자원해서 헌신하겠죠. 하나님께 감사한 일이 많은 사람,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참 많은 사람, 그런 사람들이 그만큼 더 자원하여 헌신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화목제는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보여주는 하나의 척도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날로 치면 우리가 드리는 화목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생각해보니까 평일 예배, 뭐 새벽 예배 이런 것도 일종의 화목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평일 예배 의무적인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수요일에 예배를 드려라 이렇게 명하시지 않았잖아요. 안식일, 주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의무적인 성격도 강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가 주일에는 의무적으로 드린다 할지라도 어, 그런 성격이 강한다 할지라도 평일 예배는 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평일 예배는 좀 화목제와 좀 성격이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은 사람, 늘 감사의 마음이 있고 은혜가 넘치는 사람, 평일에도 더 나와서 예배를 드리잖아요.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져 버렸다, 뭔가 좀 은혜가 부족하다, 그런 사람들은 주일 성수하기도 굉장히 좀 힘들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헌신의 문제는 결국 뭐냐면 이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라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도 부활하신 후에 베드로에게 헌신을 원하셨잖아요. 내 양을 먹이고 내 양을 치는 헌신을 원하셨을 때에 베드로에게 무엇을 물어보셨냐면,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 관계에 대해서 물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헌신은 결국 관계의 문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의 내용은 하나님의 율법을 잘 준행하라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 언약을 무슨 종교 의무사항, 의무 조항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단지 어떤 의무나 순종, 뭐 복종, 단지 그것을 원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관계로부터 나오는 자원의 순종과 복종과 예배의 의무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정말 좋은 관계 되기를 바랍니다. 그 관계로부터 헌신이 나오고요. 그 관계로부터 예배가 나오고 그 관계로부터 모두 우리의 신앙생활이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화목제는요, 이웃과의 관계도 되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목제의 제물은 일 차적으로 하나님께 드린 후에 그리고 가슴 부위와 뒷다리살을 제사장에게 주었죠. 그리고서 남은 부위들은 가족들과 친구들과 다른 이웃들과 함께 나눠 먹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 이웃들과 또 드려진 이 제사를 드린 사람이 그 어, 식사에 참여할 수 있는 유일한 제사가 뭐였냐면 화목제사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누군가가 화목제를 드리려고 하는데 제사장이 정말 꼴도 보기 싫다. 그 화목제를 드릴까요, 안 드릴까요? 잘 안 드리겠죠. 자원의 예물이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내가 드린 이 제물의 가장 좋은 것이 제사장에게 가게 되어지는데 제사장과의 관계가 안 좋고 제사장이 너무도 너무도 싫다 그러면 화목제 잘 안 드린다는 거예요. 또 이웃과의 관계가 잘 안 좋고 가족과의 관계가 잘 안 좋으면 상대적으로 화목제의 횟수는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화목제는요, 사람과의 이웃과의 관계도 그대로 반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목회자와 관계가 안 좋으면 예배 잘 갈까요, 안 갈까요? 안 가겠죠. 다른 교회 가겠죠. 아이고, 새벽에는 다른 교회 가야지. 평일에는 다른 교회 가야지. 교인들과 관계가 안 좋아도 예배 생활 지장이 생기잖아요. 가족과 관계가 안 좋아도 예배 생활 어려움이 있고요. 이웃과의 사이가 안 좋으면 어떻게 그들을 교회로 초청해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모습이 되겠어요? 그게 안 된다는 것이죠. 사람과의 관계가 우리들의 예배 생활에 굉장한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과 누구 한번 좀 거하게 싸우면 예배에 잘 안 오게 되어지죠. 그 마음이 잘 안 생기잖아요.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신실한 예배자로 잘 서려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물론이고 동시에 사람과의 관계도 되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감사함으로 드린 화목제물의 고기는 그날에 다 먹으라고 말씀하시죠. 왜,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왜 그날에 다 먹으라고 하셨을까요? 많은 학자들이 이웃과 나눠 먹으라고 그렇게 명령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혼자 먹으면 남겨지잖아요. 버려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음 날까지 두면 어차피 못 먹고 다 버려야 될 거, 불살라 버려야 될 거 이웃들을 초청해서 함께 나눠 먹는 게 이게 감사의 화목 제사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웃과의 관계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과의 관계가 좋아야 예배도 잘 드릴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 소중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사람 관계도 소중하게 여길 줄 알아야 그게 진짜 예배자라고 하는 것이죠. 목회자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또 교우들과 가족들과 이웃들과 관계를 잘 맺어서요. 혼자 예배 오지 마시고 기쁨과 평안으로 정말 그들을 초청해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오늘날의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기 원하는 것은 좀 균형의 문제인데, 화목제 중에서 제사장의 몫이 가슴과 뒷다리 부위였습니다. 가슴은 어떻게 드렸냐면 요제로 하나님께 흔들어 드렸어요. 이렇게 흔들어서. 어떤 사람이 이렇게 흔들었다고 하고 또 이렇게 흔들었다고 하는데 흔들어서 드렸고요. 거제로 뒷다리는 그냥 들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그리고서 제사장에게 돌렸습니다. 가슴을 흔들었다는 거 굳이 뭐 좀 우리가 적용을 한다면 마음을 쏟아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뒷다리를 들어 올렸다. 뒷다리는 힘을 상징하기 때문에 힘을 주께 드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과 힘, 우리의 몸의 드림의 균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배 혹은 헌신이 뭐냐? 마음만 쏟아내는 것도 아니고요. 몸만, 힘만 쏟아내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균형이 있어야 되고 함께 주 앞에 드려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예배고 이게 헌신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마음만 너무 강조하잖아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는데 물어보면은 마음으로는 잘 믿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것도 좋, 좋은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어떤 분은 마음은 별로 없어 보이는데 그냥 그냥 소리로만 외식으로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것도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니겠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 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일하시기 전에 먼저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시죠. 그래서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우리 마음을 주시죠. 동시에 주님은 우리에게 몸의 헌신을 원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몸을 아끼지 아니하였죠. 몸의 헌신과 마음의 헌신의 균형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진짜 능력이고 이게 진짜 파워겠지요. 그리고 이게 진짜 하나님 원하시는 화목제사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요제와 거제로 삼았다는 건 하나님께 드러냈다는 거죠. 보였다는 거죠. 우리 마음을 보이고 우리의 몸의 헌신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예배의 모습이건 기도의 모습이건 순종의 모습이건 충성의 모습이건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몸과 마음의 헌신을 보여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 크게 나누면 두 가지를 말씀드렸죠. 첫 번째로 예배는 관계가 중요하다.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 이것이 중요하고 이것이 예배에 영향을 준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예배는 마음과 그리고 몸의 균형을 이루어야 된다. 한쪽에 치우치지 말고 온 마음, 온 몸으로 주님께 예배하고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